황금인에서 무농약으로 농사 지으시고 좋은 착즙으로 내린 비트즙을 주문을 했습니다. 지금 여기 따로 놓은 거는요, 제가 주문했던 거를 따로 놨고요. 제가 좀 옆에 계시는 지인분이 부탁을 하셔가지고 이제 갖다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주문한 건 한 거고, 또 이렇게 오장 회원님들이 또 그 맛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렇게 따로 봤어요. 색깔도 엄청 진하죠. 진하고 맛도 좋은 착즙이기 때문에 비트 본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. 어떤 곳에서 좀 열로 내린 비트즙은 나중에 연맛이 나는데 그런 맛이 없어요. 개운해요. 그래서 이렇게 색깔도 진하고 건강해지는 그런 맛입니다. 황금인의 무농약 저온착즙 비트즙 잘 전달하고 저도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